정글 주도권 꽤 중요할 겁니다. top갱 안 와주면 잭스는 보통 다리우스 상대는 좀 말라 죽어요. 딜교환 각을 못 잡아서. 레넥톤은 딜교환 각 못 잡는 거 플러스 유지력 때문에 일방적인 딜교환도 마찬가지고, 잭스의 재미 붙이는 게 좀 쉬운 게 아닌데
덤벼보아라.
라인전 약해거든요. 일단 뭐 1, 2렙 구간은 센데 3렙부터는 대부분의 챔피언 상대로 진단 말이야. 그리고 잭스가 좀 힘 발휘하는 타이밍 3일째 뽑았을 때, 그리고 쇼지를 완성했을 때 되게 센데 그 타이밍까지 아군이 못 버틴다든가 다른 라인이 너무 터져버린다든가 애들이 할 마음을 잃어버린다든가,
짜잔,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애들이 확실히 좀 성질이 급해가지고 잭스가 좀 데스가 좀 있더라도 CS 앞서가면서 레벨 확보하고 코어템이 나오면 나올수록 잭스가 좋다는 걸 좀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애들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카고동님 안녕하세요. 노갱식님 오랜만입니다. 근데 뭐 잭스의 단점 중 하나예요.
시작이다.
초반 좀 약하고 킬을 먹는다고 해서 잭스가 갑자기 확 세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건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킬 먹는다고 갑자기 확 세지지 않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암살자 챔피언들은 갑자기 확 세지는 그런 게 좀 있는데, 혹은 원딜들 중에서는 특히나 BF를 먼저 올리는 챔피언들 확 세지는 그런 느낌 좀 있긴 한데, 아 그것도 아니구나. 확 센 건 아니고 그것도 확 센 건 아니다. 암살자 챔피언들이 1kill 먹고 오면 되게 세지는데 잭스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공격 준비 완료.
라인전 찐따 인정. 라인전 당겨볼까? 카직스, 리신.
내가 상대하지.
뼈방패를 볼게요. 뼈방패를 여기까지. 아 미련 너무 많이 먹었네. 자, 한 번에 버렸고, 다리우스 한 번에 버렸어.
다음은 누구지?
여기까지. Q 칼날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딜을 거의 안 받았죠? 아 제기라 씨. 이런 거 맞으면 돼. 이런 걸. 이런 거 못 먹게 해야 되고.
짜잔, 내가 돌아왔다.
다리우스 2렙 가져가겠죠. 다리우스도 좀 때리면서 딜 가져가야겠죠.
퍼스트 블러드.
아 맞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덤벼보아라.
이 찍었나?
안 되는 거 알잖아. 유치원을 써? 여기다가? 일단 포획 빠졌고요. 아, 왔네.
공격 준비 완료.
아, 제기래. 에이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걸었어. 아, 못 거네.
짜잔, 내가 돌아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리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우리 bottom이 집 갔다 왔거든요? 카직스가 아직은 bottom을 노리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
내가 상대하지.
일단 랩차하고. 그럼 싸우려면 뼈마패 일단 빼고 싸워야 됩니다. 이런 거 먹을 때 한 대씩. 못 먹고, 나이스. 근접 하나 못 먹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누구?
아, 미니언들이 엄청 맞았다. Q만 안 맞으면 돼요, 일단. 유치가 있어, 유치가 지금 유치가 있어요, 지금.
이겨봐라.
W 없을 때 한번 때려주고. 아이씨, 자꾸 먹어, 자꾸. 피했고, 잡았죠, 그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객님, 당황하셨죠? 안 나가는 거 봤어? 이제 곧 6레벨. 오케이, 라인 땡겨진다. 하지만 다리우스를 상대할 땐 탐식 먼저
짜잔, 내가
가야 돼요. 광해의 검은 딱히 다리우스 상대할 땐 안 좋아. 싸움 났고, 갈리오 공 떨어진다. 잡자 이거. 아, 미니언들, 미니언들. 아이고야. 미니언 먹으러 온 셈이 돼버렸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맞았다. 풀 썼네. 라이즈 공, 라이즈 공, 라이즈 공, 라이즈 공. 아, 겁나 세. 다 해보겠는데 이러면? 아, 좋았는데.
내가
집중. 일단 저 6레벨 유치원, 일단 풀 없어요.
내가 상대하지.
오케이, 공 뺐다. 뭐 이거 올라오나? 누구? 누구 올라오나?
덤벼보아라.
뭐가 올라오나? 왜 이렇게 앞으로 나오지? 카직스인 줄 알았는데 안 맞았고. 쫄았네 혼자서.
제압되었습니다.
잡고 집 가라.
다음은
카직스 bottom 신나게 방패 좀 채굴해보죠. 한 3개는 까야 돼 이번 턴에. 잡고 오케이.
덤벼보아라.
2개밖에 못 가겠네 이거. 나쁘지 않아요. 아 잠깐만! 아 진짜 아 에반스 암 걸렸나? <coughs>
짜잔!
포탑 방어력 꽤 높죠 지금. 방어력이 꽤 높아요. 됐어. 3개 그래도 다 깠다. 깔 수 있는 거. 빠졌고 오케이. 지금 싸움 좀 위험하겠죠?
공격 준비 완료.
탐식 뽑아와가지고 지금 함부로 못 싸운다. 카직스도 뒤에 있고. 잘 피했고. 20공 있다. 잡아! 승전보 제발! 아!
적에게 당했
아.
제압.
아. 잡았다 그래도.
적이 학살 중입니다.
킹왕 있는데. 빠져라 찐따들아. 들어가봐! 그렇지.
아파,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나는 아파. 아, 다 못 잡나 봐. 아, 제발 뭐 좀 해봐 얘들아.
적을 처치하게 되었습니다.
덤벼보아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새끼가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격
학살 중.
야, 물몸 찐따들 잡다가 나 한번 때리니까 다르지.
학살 중.
아야. 꼭 저런 애들은 물몸 챔피언들 몇 번 때려봐가지고 킬 먹으니까 나 잘 컸지 나. 잭스 저거 내가 들어가면 딸 수 있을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지랄을 하다가 머리빡 터지는 겁니다. 저런 친구들. 자꾸 우리 미드 잘하고 있고. 그렇지. 차버려.
더블 킬.
오호, 마무리.
남은
아, 되게 이게 기분 나빠 나 이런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특히 싫어하는 건 쟤들 막 적 보듀오가 bottom 이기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ottom 이겨놓고 top 와서 깝치는 거 진짜 보기 싫어. 그냥 머리빡을 터뜨려버려야 돼. 니들이 이긴 건 bottom이지 나를 이긴 게 아니거든? 자기 주제를 몰라. 잭스 초보자 분들이 잘 안 지키는 팁인데, 바로 쪽? 뭐야? 잘 안 지켜지는 팁인데 딜 교환을 할 때는 무조건 패시브 쌓고 싸우세요. 그리고 반격은 절대 기절 용도가 아닙니다. 가끔 그냥 기절을 걸려고 쓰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주요 목적은 기절을 거는 게 아니고 평타를 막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 나비. 그만 죽어. 그러다 리신 죽어, 리신 죽어, 리신 죽어, 리신 죽어.
학살 중.
아, 속박. 아이, 씨발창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 하는 거야 애들 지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뭐야 이게. 아, 빨리 들어가네 이렇게. 혼자 빨리 들어갔어. 아, 그래 안 오네. 제발 물어, 제발, 제발 물어가나 제발. 아, 돌아버리겠다 이거. 대천사 있고 수온 없고. 그거 저 뭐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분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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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역. 집가네 집가네 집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는 거 알잖아. 타워 끼고도 안 되는 거 알잖아 이제.
덤벼보아라.
마법사 채우나 가야 되나? 어쨌든 잭스가 특징이 있다면 챔피언 조작은 쉬워요.
내가 상대하지.
조작은 쉬운데 그만큼 약점 또한 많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같이 가야 되는데 이거 리신이랑 리신 아니면 갈리오랑 같이 가야 되거든요. 좀 혼자 가는 게 문제긴 해요 이거는. 이렇게 혼자 가는 거 바로 치겠는데 이거
공격 준비 완료.
또 혼자야? 아야,
덤벼보아라.
할 거 다 해주고 있구만. 얘들아 지금 할 거 다 해주고 있는데 바로 치면 안 될까 우리? 오늘 출첵이에 반갑습니다 퓨즈님. 하겠다 그냥 진짜 잘라 까비. 그만 가지 그만.
덤벼보아라.
카직스라 그래. 카직스라 했어. 카직스라 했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카직스라 했어. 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 줘야겠네 이거 그냥. 억지로 줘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못해. 아 모르가나 진짜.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네가 궁극기를 3명한테 걸었다고 해서 우리가 호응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문제는.
내가 덤벼보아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터져라 저거. 뭐야 이 새끼는. 미쳤나 이거. 어 고마워. 안 끝났다 지금. 안 끝났다.
더블 킬.
내꺼 내꺼 제발. 모르가나 킬은 안돼. 모르가나 같은 애들 저런 거 킬 먹으면 건방져져 사람이.
해라. 통전보, 통전보. 아, 쟤 풀었는데? 잡아야 돼, 바로. 아닌 거 알잖아? 아닌 거 알잖아? 백 바꿔. 어어어? 아, 알아서 죽어주시겠다.
Triple kill.
와,
소환사분들 게임을
와, 암 걸려 사망할 뻔했다. 아, 아름답네. 아름다워. 아름다워 버려. 애는 어떻게 서포터보다 딜이 안 나왔냐? <laughs> 얼마나 찢겨버렸으면.